확인해보니까 지금 이 속도로 가면 섬까지는 앞으로 두 시간 걸린대.
으아! 두 시간이나? 더 서둘러야겠어. 슈퍼리온들이 우리를 기다릴 텐데.
강산아, 천천히 해. 네 속도에 못 맞추겠다고.
어?
바로 여기야. 첫 번째 슈퍼리온이 근처에 있어.
어? <laughs> 과연 어떤 모습일지 빨리 보고 싶다. 어? 으아! 타이곤, 방금 저게 뭐야?
모르겠어. 여기서는 정확히 보이지가 않는군.
드래곤 워치 activate! 슈퍼코어 결합! 레토 렌 소환! 레토 렌! 바닷속에 있는 게 뭔지 확인해줘.
좋아, 인사 전해주지.
금방 다녀올게, 친구들.
좋아, 말해봐. 그게 뭐야?
뭔진 모르겠지만 엄청 빨라.
게다가 무지 화났어. 저기 온다!
어?
이리 와! 거긴 위험하다고! 이번 항해도 성공적이었어요.
처음 보는구나. 누구지?
바다에서 구했는데 이젠 제 친구가 됐어요. 강산이, 다운이, 아름이에요.
아, 잘 왔다 얘들아. 이 섬에 이렇게 손님이 온 게 이백 년 만이구나.
어?
어?
왜요? 다른 섬들이랑 멀지도 않잖아요.
무시무시한 바다 괴물 때문이야.
어? 바다 괴물?
바다 괴물?
아, 낚싯배를 타고 섬에서 조금이라도 멀리 나가면 바다 괴물이 공격해와서 배를 가라앉혀 버리거든.
음, 걱정 마세요. 우리한테 비장의 카드가 있거든요.
어? 음, 더 튼튼한 배를 빌려주지 못해서 미안하구나. 하지만 항해하는 데는 문제 없을 거다.
음, 야, 어, 아주 훌륭한 걸 몇 군데 조금만 더 손보면 될 것 같아. 어, 얘들아, 뭔가 보이는 것 같아.
어서 확인해보자.
이 동굴 주인은 분명 엄청난 몸짱일 거야.
내 역기 당장 내려놓지 못해.
아, 바다 괴물을 찾은 것 같아.
만족스럽군. 이 몸이면 꽤 쓸만하겠어. <laughs>